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2024년 8월 16일 출처 지윤철학원. 쥐띠 96년생 84년생 오늘의 운세는 목적을 향해 전진할 때다. 적극성을 보여라. 쥐띠 72년생 오늘의 운세는 보여주는 것이 다는 아니지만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게 작용하니 특별히 신경 써라. 쥐띠 60년생 오늘의 운세는 많은 것을 혼자서 다 하려고 하지 마라. 협력자를 얻으면 놀라만한 발전이 예상된다. 쥐띠 48년생 36년생 오늘의 운세는 노력한 만큼 성과가 있으니 즐겁다. 소띠 97년생 85년생 오늘의 운세는 무언가 삶의 활력소가 되어줄 만한 것이 필요한 시점이니 잘 찾아보라. 소띠 73년생 오늘의 운세는 주위 사람과 화합하게 된다. 친구나 선후배의 길잡이 되어주는 것도 좋겠다. 소띠 61년생 오늘의 운세는 최고의 지혜와 판단력이 번뜩이는 날이다. 소띠 49년생 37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이 넓어지고 여유가 생긴다. 기운찬 하루가 될 것이다. 범띠 98년생 86년생 오늘의 운세는 항상 곁에서 도와주고 아껴주는 상대를 만나게 된다. 범띠 74년생 오늘의 운세는 빨리 대화로 풀어야 한다. 시간이 지나가면 쌓인 게 있어 쉽게 해결되지 않는다. 범띠 62년생 오늘의 운세는 정신적인 피로감이 겹치다 보면 건강에도 크게 작용하니 조심하라. 범띠 50년생 38년생 오늘의 운세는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지출할 일이 발생한다. 토끼띠 99년생 87년생 오늘의 운세는 주변 상황에 냉정해져라. 돌아다녀도 별 소득이 없다. 토끼띠 75년생 오늘의 운세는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하다. 함부로 말하게 되면 후회만 하게 된다. 토끼띠 63년생 오늘의 운세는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에게 문제가 없는지 잘못한 것은 없는지 잘 생각해보라. 토끼띠 51년생 39년생 오늘의 운세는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해서 손해볼 수 있다. 용띠년생 88년생 오늘의 운세는 여러가지 일로 지친 심신을 달래줄 수 있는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갖는다. 용띠 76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의 명예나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일이 있겠다. 용띠 64년생 52년생 오늘의 운세는 금전적으로 실속이 따라주는 날이다. 용띠 40년생 오늘의 운세는 잔소리나 지적을 하기 전에 칭찬을 먼저 해주면 대화의 창이 열릴 것이다. 뱀띠 1년생 89년생 오늘의 운세는 빠른 속도로 이루는 일은 그리 오래 가지 못한다. 뱀띠 77년생 오늘의 운세는 달콤한 유혹을 경계해야 한다. 곶감의 단맛에 배탈나는 줄도 모르고 먹을 수 있다. 뱀띠 65년생 53년생 오늘의 운세는 인덕이 없다. 원망하지 말고 먼저 베풀어라. 뱀띠 41년생 오늘의 운세는 많이 다니면 피곤하니 근신하는 편이 좋다. 영양 섭취를 잘할 때다. 말띠 2년생 90년생 오늘의 운세는 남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할 때다. 말은 적게 하고 판단은 정확하게 해야 한다. 말띠 78년생 오늘의 운세는 컨디션이 떨어지니 사소한 일에도 짜증내기 쉽다. 말띠 66년생 54년생 오늘의 운세는 가까운 사람과의 금전관계는 사람도 잃고 돈도 잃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말띠 42년생 오늘의 운세는 마음이 바빠도 차분해야 실수가 없다. 양띠 91년생 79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성관계나 부부관계에 있어 다툼을 피해야 한다. 양띠 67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신은 옳다고 믿고 한 행동이 잘못된 것일 수도 있다. 양띠 55년생 오늘의 운세는 빠른 결정은 후일에 가서 후회하게 되니 신중히 생각하라. 양띠 43년생 오늘의 운세는 이쪽에게 당한 노여움을 다른 데 가서 화풀이할 수 있다. 남에게 피해주지 마라. 원숭이띠 92년생 오늘의 운세는 애정 문제가 순조롭게 풀린다. 원숭이띠 80년생 오늘의 운세는 눈앞에 홈런볼이 날아오고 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다해서 전력 투구를 해야 할 것이다. 원숭이띠 68년생 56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금 사정에 있어서 여유가 생기니 숨통이 트이는 하루가 된다. 원숭이띠 44년생 오늘의 운세는 주위 사람으로부터 호평을 받을 수 있는 날이다. 닭띠 93년생 오늘의 운세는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행동은 남에게 인정받지도 못하고 핀잔만 듣는다.
닭띠 81년생 69년생 오늘의 운세는 객관적 판단으로 결정 내릴 때다. 목표를 하나로 모으는 노력이 필요하다. 닭띠 57년생 45년생 오늘의 운세는 서로 간의 기싸움으로 두 사람 다 피곤해진다. 닭띠 33년생 오늘의 운세는 인생의 부귀영화는 일당춘몽과 같이 허무한 것이다. 개띠 94년생 오늘의 운세는 현재 하고 있는 사랑이 얼마나 크고 소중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라. 개띠 82년생 70년생 오늘의 운세는 사람으로 인해 신경 쓸 일이 생긴다. 가급적 혼자서 일처리를 하는 것이 좋다. 개띠 58년생 오늘의 운세는 예상 밖의 상황이 전개되니 마음의 준비를 해두어라. 개띠 46년생 34년생 오늘의 운세는 근심 가운데 희망이 보인다. 돼지띠 95년생 83년생 오늘의 운세는 새로운 계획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보라. 돼지띠 71년생 오늘의 운세는 구름 위에 떠있는 기분을 느낄 정도로 행복한 순간이 온다. 돼지띠 59년생 오늘의 운세는 추억의 저편으로 이미 지나갔다고 생각한 일을 다시 떠올리게 된다. 돼지띠 47년생 35년생 오늘의 운세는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건전한 오락으로 심신을 달랠 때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